하겠습니다. 사장님 나와주세요. 황경숙 사장님. 마이크를 켜시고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까 계시는 거 제가 확인했는데요. 잠깐만요. 그러면 우리 황경숙 나오셨네요.
됐어요.
네.
네네네. 시작할게요. 안녕하세요. 유지의 본부장 사나 황경숙입니다. 제가 9시부터 시작하는 줄 알고 조금 늦게 들어왔어요. 그래서 이제 앞부분은 놓쳤는데요. 송주연 샤론로즈 마스터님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. 13년 차로 이렇게 애터미를 해오면서 아까 사회자님 이형육 님께서 그 과거와 현재, 저도 그 애터미의 그 초창기에 그 열악했던 환경, 또 막 자리 다툼 이야기, 우리 또 이제 유지의 본부장님의 <laughs> 그 젊은 그 당시에 이렇게 치열하게 애터미 사회에서 하던 이런 모습들을 들으면서 되게 인상적이었고요. 또 우리 라인이 박동철 임페리얼 그 마스터님이라고 하는데 얼굴은 뵌 적 없는데 오늘 또 사진으로나마 뵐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이게 송주연 샤론로즈 마스터님께서 그 13년 동안에 이게 애터미를 하시면서 굉장히 오랫동안 해오셨잖아요. 근데 그 중에서 이제 그 당신의 그 생생하신 그런 성공담, 실패담들, 또 좌절했던 이런 일들. 그래서 오늘 이제 강의를 하신다 그래서 제가 다른 강의도 들어봤어요. 그랬더니 이제 그 오랫동안 샤론로즈 마스터에 머무르시면서 또 느끼셨던 이제 이런 얘기들을 제가 들었는데, 오늘 인상적인 거는 그런 13년의 내공이 느껴지는 강의였고요. 실질적인 애터미의 어떤 공략법 이런 거를 잘 숙지할 수 있는 그런 강의였다고 생각됩니다. 그리고 자기만의 애터미 이론, 이 청사진을 만들어 보면서 비전을 오토 판매사가 될 때까지 이렇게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면서 아까 몇 가지를 제시하셨는데요. 처음부터 두 줄 하자. 우리는 이제 스폰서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소개할 때 지금 사람들이 이제 잘 애터미 사업을 안 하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한쪽은 스폰서가 책임져 이렇게 얘기하는데, 이제 아까 말씀 듣고 보니까 처음부터 두 줄을 하는 게 좋겠다는 거, 이거를 이제 적용하고 싶고요. 죽어라 이래도 돈이 안 되는 구간이라는 걸 일단 인정하자. 우리 이런 거 인정 안 하잖아요. 네, 이런 거, 그다음에 공무원 20년 연금을 나는 3년 안에 받을 수 있다. 저는 교사로 38년 근무했거든요. 근데 제가 연금을 지금 한 370만 원 정도 타요. 근데 그 교사 연금을 타기 위해서 지금 33년 동안 연금을 벌었거든요. 그런데 애터미는 단기간에 이렇게 할 수 있는, 그거보다 더 많은 몇 배의 수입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사업이어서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질을 따지지 말고 양을 늘리자. 나의 숙제, 매일 미션 3가지 될 때까지 하자. 저는 이걸 보고 매일 5명 전화하기, 동영상 2편 보기, 3명 방문하기, 신뢰 쌓기 이런 걸 정해봤고요.
초기 3개월을 꼭 지키자. 처음에는 이렇게 관망하는, 제가 이제 시작한 지, 가입한 지 1년 되었지만 애터미를 사업해야 되겠다는 건 한 몇 개월 안 돼요. 그래서 이제 잘 나서지 않는 분들에게 지금 관망하고 있는데 아까 그 샤론로즈 마스터님 말씀 듣고 초창기부터 적극적으로 해야 되겠다. 그래서 가입한 지 한 달 차였지만 연봉으로는 결론적으로 1억이나 차이가 났다. 이게 굉장히 인상적이어서 아, 처음부터 적극적으로 해야 되겠다. 이런 걸 느꼈습니다. 그리고 애터미가 내 회사라는 확신을 갖자. 그다음에 팀장 그림을 그리자. 그냥 하자. 누구나 다 어렵다. 그러니까 누구나 다 해서 성공하는 그런 사업을 하자. 다른 일은 현장에서는 부속품으로밖에 취급받지 않지만 애터미에서는 내가 성공하면 늘 귀하게 대접받을 수 있고 3대까지 상속이 된다. 그리고 이 애터미 사업이 망하지 않도록 성공자가 돼서도 열심히 이 회사가 망하지 않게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 그런 사명감을 갖자. 이런 게 인상적이었습니다. 오늘 내공이 느껴지는 송주연 사르노즈 마스터님의 강의 잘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